캠퍼스멘토 온라인 진로캠프 퓨처프레너쉽 3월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퓨처프레너십은 무엇인지, 어떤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되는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퓨처프레너십은 캠퍼스멘토의 스테디셀러, 기업가 정신의 내용과 미래학교 2045 내용 중 핵심 내용과 가장 재밌다는 부분만 모아 모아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핵심 내용만 요약했으니 이해는 쏙쏙, 재밌는 부분만 뽑아냈으니 흥미는 up! 정말 기대가 되지 않으세요? 화면만을 쳐다보게 되면 금방 지루해지고 수업에 집중하기 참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강사가 일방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수업이다 보니 더더욱 어려워요. 하지만 퓨처프레너십은 강사와 학생이 쌍방향 수업을 진행하며 참여형 수업으로 만들어가고 있어요. 학생이 직접 소통하며 수업에 참여하니 더욱 재밌겠죠? 자체 플랫폼 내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컨텐츠를 활용할 수 있어요. 활동하는 동안 개개인이 직접 본인의 컨텐츠를 만들어가며 자신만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컨텐츠는 이미 모두 준비되어 있으니까 들어오기만 하면 된다고! 수업만 하고 끝이라고요? 끝나고 내 결과물과 만족도 조사까지 이루어져야 진정한 수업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온라인 진로 캠프에서 만들어진 개개인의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날의 수업 만족도까지 받아볼 수 있다고요. 온라인 진로캠프 퓨처프레너쉽, 이제는 자세하게 하셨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